안녕하세요, 비제이스튜브입니다. 오늘은 이런 아이스 드래곤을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꼬리를 위쪽으로 올리고 머리를, 머리도 이쪽으로 올리면 날개를 또 다시 아래로 또 하면 날개 퍼덕퍼덕 거립니다. 이렇게 퍼덕, 날개를 퍼덕이는 아이스 드래곤은 음, 금색으로, 은색으로도 접었고요. 이렇게 둘, 이런 두 색으로 만들어도 아주 멋있습니다. 먼저 저는 얘, 이걸로 하면 설명도 어렵고 원래 아이스 드래곤이니까 이런 하늘색으로 접겠습니다. 책종이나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 단면 하늘색으로 하늘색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뒤집어 주시고요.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음, 접어주시고요. 이쪽도 접어주시면, 그리고 이거를 뒤집은 다음 이쪽으로 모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접은 다음 이제 이쪽을 토끼귀 접기를 해주세요. 자, 이런 모양 해주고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어, 나머지 두 군데도 접어주시고요. 네, 이쪽을 이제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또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또 이쪽을 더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아까처럼 접어주세요. 이쪽으로 접어주시고요. 나머지 두 군데도, 나머지 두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쪽도 접어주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고요. 이쪽에 또 토끼 귀 접기를 해주세요. 자, 자, 음, 잡아주시고, 아, 꾹 눌러가지고 되고요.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아까처럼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네, 한 번씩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띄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다 펼쳐, 다시 펼쳐주신 다음 꾹 누르고 잘 접어주세요. 또 다시 하면 그러면 안 띄어집니다. 네, 한 번씩 띄어가지고 됐고요. 이쪽을 이제 이쪽으로, 이쪽은 위로, 이쪽은 아래로 주신 다음 이렇게 이쪽은 옆으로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접어주시고 쪽을 꾹꾹 눌러주시고요. 반대쪽도 눌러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또, 또 꾹 모아가지고 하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날개가 생겼습니다. 아주 큰 날개가 생겼죠? 아, 아주 큰 것 같지 않지만 어쨌든 아주 긴 날개.
접어주시면 날개하고 이쪽에 또 떴네요. 다시 여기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제 다리를 접어주세요. 다리는 여기서 이렇게 여기 자세히 보여주시면 이 주름이 있습니다. 주름까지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여기는 여기가 살짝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이쪽에 접어주신 다음 아래로 접어주세요. 이쪽도 아까처럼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다리도 완성되었고요. 얼굴을 이제 만들겠습니다. 다 펼쳐주시고 이쪽도 완전 펼쳐주세요. 그러면 여기 주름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쪽을 이렇게 꾹 누르면서 이쪽도 이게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접어주시면 접어주시고 그러면 이런 모양이 완성되었고요. 이렇게 이쪽을 또 위로 접어주세요. 이게 뿔이 될 겁니다. 아, 아, 저 이걸 안 읽어주세요. 이게 뿔입니다. 쪽을 펼쳐주신 다음 이쪽을 이 주름이 잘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접어주시고 접어주시면 아이스 드래곤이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얼굴이 좀 더 얘가 크네요. 아이스 드래곤. 이제 날개를 움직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꼬리를 잡고 위로 올려주세요. 이렇게 날개가 아래로 내려갔고요. 이쪽을 올려드려주신 다음 더 아래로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 됩니다. 이렇게 포즈를 취해주신 다음 놀아주셔도, 놀아줘도 이거 놀기에도 괜찮습니다. 펄럭펄럭 날 수 있고요. 네, 다 접었으니까 이런 용들을 다 접어봤고요. 네, 이 영상을 보고 재밌게 따라 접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